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가구공방 스위트리메디를 운영하고 있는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2021년 슈퍼커브를 타고 있고요. 업무와 일상에서 즐거운 바이크 라이프를 즐기고 있는 라이더입니다. 가구를 직접 디자인하고 제작을 하고 있고요. 나무라는 소재가 주는 따스하고 감성적인 느낌을 좋아하는데요. 이제 원목 가구가 주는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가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창업을 하면서 이동수단이 필요했는데요. 그럴 때 가장 먼저 생각났던 게 슈퍼커브였고요. 일상에서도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았고 업무에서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았어요. 수납과 이동에도 편리할 것 같았고요. 그리고 클래식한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부피가 크지 않은 제품들은 직접 배송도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이동이 간편해서 좋아요. 그리고 주차도 편리하고 이동 시간도 짧습니다. 제품들의 간단한 수리를 해야 할 때 전동 공구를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이럴 때 참 편해요. 특히 저는 바구니를 많이 이용하는데 그냥 툭 던져 놓으면 끝이거든요. 별거 아닌데 참 유용해요. 여유가 있을 때 바이크를 타고 분위기 좋은 곳에 가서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요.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모여서 바이크 얘기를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스포츠 바이크를 좋아했는데 스피드를 즐겼었거든요. 커브를 타면서부터 좀 여유가 생겼달까요? 천천히 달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풍경이 보이더라고요. 골목길이나 외곽의 시골길을 달리면 기분도 참 좋고요. 마치 제가 풍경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슈퍼커브를 타면서 새로운 즐거움을 알게 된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를 더 성장시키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저희 스위트 리메디라는 이름이 달콤한 치유라는 의미인데 바이크도 저한테는 이제 그런 달콤한 치유 같은 의미거든요. 앞으로 이제 바이크와 가구, 제가 만든 가구가 한 공간에 어우러지는 그런 좋은 공간을 만들어 보는 게 지금 가장 큰 목표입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혼다코리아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세요.